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또 쉬는 날을 맞아서 아이들 영상에 한번 담아보려고요. 지금 여기 있는 아이들 지난번에 쪼글쪼글 해가지고 2주 전에 물을 조금씩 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떤 아이는 탱글탱글하고 어떤 아이는 쭈글쭈글하고 그래서 물도 주고 지금 현재 시간이 9시 30분 정도 됐는데 지금 온도가 영하 2도로 가리키는데 10시쯤에 영상으로 바뀐대요. 그래서 제가 쉬는 날은 낮에 햇볕이 너무 좋기 때문에 밖에 지금 해가 굉장히 따뜻하게 이렇게 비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밖에 조금 낮 시간만이라도 햇볕을 보여주려고 지금 시간을 보고 있습니다. 온도가 올라가기를 기다리면서 지금 베란다인데요. 여기 이렇게 창들 있고요. 제가 <clears throat> 아이들 물도 주려고 이렇게 목초액을 조금 타가지고 상면에서 조금씩 물을 주려고 합니다. 지금 창가 쪽에 제일 좋은 자리에 창들 이렇게 있고요. 또 위에도 이렇게 창들 있습니다. 다른 곳곳에도 많이 창들이 중간중간 껴있는데 이렇게 이런 아이들 이렇게 한번 살펴보면서 여기가 높아가지고 제가 의자를 딛고 올랐어요. 얘는 홍시인데 이렇게 잎장이 파랑새처럼 밑으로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뒤집어져 있죠. 예, 올라오질 않네요. 일단은 얘는 이게 건강이 안 좋아서 그런 건지 저도 잘 몰라서 지켜보고 있고요. 아메스트로 물 2주 전에 줬는데 아직도 물고파해요. 이렇게 만져보면 굉장히 출렁출렁하죠. 그래서 물을 미지근한 물을 탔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겨울이고 하니까 물을 많이 주면 또 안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잎장을 만져보고 이렇게 조금씩, 너무 많이 주나? 이렇게 예, 그런 아이들이 지금 몇이 있어요. 립스틱은 2주 전에 물 먹고 지금 짱짱한 얼굴을 하고 있고요. 토파즈도 살짝 겉잎장은 조금 물고파 하는데 이 아이도 조금만 물 줄게요. 이 아이는 퍼플 에보니 잎사귀 지난번보다 조금 펴졌어요. 그리고 가이아, 창가 쪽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물 들었네요. 그리고 블랙킹 뿌리 없이 지금 1년 됐거든요. 물을 너무 안 줬더니 지금 이런 모습이에요. 이 아이도 물을 요만큼만. 그리고 이 아이는 슈퍼블랙. 그래도 잎장이 얇아서, 아이고 얼굴에 다 묻어버렸네. 예, 흑장미는 아직 괜찮고요. 체리로즈 그래도 조금 잎장이 얇아요. 그리고 이렇게 만져보면서 겨울 되니까 지금 아이들이 조금 쪼그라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에보니도 지금 쪼글쪼글하고 요 아이도 물 줘야 되고, 아리에스 요 아이도 물 줘야 되고, 다 물 주는 장면은 찍을 수는 없고요. 이렇게 요 아이 보세요. 한 2년 된 이꼬지아인데 제가 이꼬지를 못해요. 시간이 없어서 또 물 주는 것도 까먹고, 정성을 많이 들여야지 이꼬지가 잘 되는데, 이 아이 지금 이렇게 술잔에서 나름대로 이렇게 성장하고 있답니다. 창들 틈에서 이렇게 있고요. 창가 쪽으로 겨울 들어오면서 베란다에 햇볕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계절마다 햇볕 들어오는 양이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지켜보니까. 이 아이는 어젯밤에 수돗물을 조금 틀어가지고 실내에 밤새도록 있다가 나온 아이입니다. 겨울에는 미지근한 물로 오전에 물 주는 게 좋다고 하네요. 이렇게 행잉에다 걸어놓은 오렌지 몰로 이렇게 있고요. 제가 의자를 딛고 올라왔어요. 저게 앵글이 이렇게 있는데, 어허, 요 슈퍼블랙인데 물이 굉장히 곱게 들었어요. 지금 창가 쪽에 이렇게 내놨더니, 예, 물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왔고, 수아베 오렌스, 이 아이는 그때 유치님이 댓글에다가 이름 알려줬는데 무슨 베리라고 했는데 제가 이름을 안 써놨어요. 찾으면 찾을 수 있는데 그래서 현재 이름은 모르고요. 예, 콩문의 아이들 이렇게 있고, 또 키 큰 아이들 이렇게 위쪽에 이렇게 올려놓고 생양등을 켜가지고 햇볕 대신에 이렇게 해주는데요. 이쪽 안쪽으로는 햇볕이 깊이 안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양등 해놓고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 또 그 아래 칸 여기도 생양등 이렇게 해놓고 한 3분의 2 정도 햇볕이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가 백봉 합식한 아이, 아니 백봉이 아니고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백모단. 아이고, 백모단이 너무 예뻐서 지난번에 한번 키웠었는데 보냈어요. 그래서 여기는 5포트인가 여러 개를 이렇게 합식해 가지고 이렇게 페트병에다가 이렇게 심어놨답니다. 그 커피, 냉커피 타먹는 컵잔이죠. 제가 쿠팡에다가 한 50개를 시켜가지고 이렇게 밖에 노숙하기 좋게끔 이렇게 심어놨답니다. 안쪽에 핑크 자라고사, 이 아이도 1년 넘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아메치스, 누다도 막 물 들기 시작했는데 날씨가 추워지는 바람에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러블리 로즈, 이 아이도 지금 물 줘야 돼요. 가을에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실방하고 생방 찍느라고 바빠서 아이들 물을 안 챙겨줬더니 쪼글쪼글한 아이들은 잎장을 바로 펴지를 못하네요. 하엽도 정리해줘야 되고 지금 이렇게 생겼죠? 블루 서프라이즈 굉장히 예쁘게 수형을 갖췄었는데 요즘 조금 미워졌어요. 그 디노 예, 화제도 깍지의 대왕인데 지금 빨갛게 물들어서 이렇게 있답니다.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 깍지가 잘 껴요, 화제가. 그래서 제가 또 이번에 3,000원인가 주고 화제 하나 또 주문해서 거실에 있는데 너무 예쁘죠, 색감이. 불타는 색깔? 제가 늘 하는 얘기인데, 펜던스도 이렇게 물들고 하면 참 예뻐요. 요 아이는 꽃대가 여기 줄기 끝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천사꽃이라고 할까요? 그런 꽃이 피는데 저는 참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펜던스도 군데군데 화분마다 있습니다. 오팔리나 제가 다육생활 할 때 들어온 아이인데 또 죽지 않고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면서 이렇게 다져졌답니다. 론 에반스, 이 아이도 한 2년 조금 안 됐는데 여러 번 죽을 고비 많이 넘기고 지금 이제 자리 잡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브레이브도 예쁘죠? 양진도 지금 안쪽에 햇볕 잘 들어오는 곳에 있는데 조금 상태가 안 좋았다가 요즘 조금 괜찮고 있고요. 이 아이는 백야인데 지금 이 아이도 깍지가 낀 것 같아요. 저희 집은 깍지가 잘 껴요. 이렇게 찍으면서 보니까 저기 안쪽 아래쪽으로 하얀 게 하나 붙어 있네요. 겨울에도 저희는 깍지가 있답니다. 이 아이는 헤라, 유엔의 진주, 언니네서 갖고 온 립톡스, 그리고 미녀 치솔송이라고도 하고, 예전에 나오던 치솔송하고 조금 다른 건데요. 이렇게 이런 색깔을 내는 아이인데 물이 많이 빠졌어요. 이쪽에 창문을 이렇게 닫아놨어요. 지금 제가 보니까 영상을 기다리고 있는데 좀 전까지 영하 2도로 가리켜서 창문을 못 열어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콩란, 저쪽에서 찬바람을 쐬서 이쪽으로 옮겨놨고요. 네, 이 아이가 당인인데 작년에 당인 금이랑 당인이랑 해서 3개가 있었는데 겨울에 요 아이들은 추위를 견디질 못해요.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따뜻한 쪽으로 안에 넣어놓고 있는데 빨갛게 물들었어요. 지금 이쪽에가 세탁기 위쪽인데 이렇게 촬영도 하고 제가 그렇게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내놓은 아이들 이곳에서도 물들고 있네요. 아, 로우 보세요, 로우. 저희 집에서는 이렇게 색감이 물드는 거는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에요. 바깥에 나가지 않고 이곳에서 이렇게 물들었답니다. 예쁘죠? 그리고 다들 좋아하는 마디바. 이 아이는 군생인데 분갈이를 안 해줬더니 여기에서 그냥 그대로 그렇게 많이 안 컸네요. 그리고 파랑새. 파랑새 이 아이는 금기가 있어요. 금기가. 제가 3,000원인가 주고 산 것 같은데 이렇게 쌍두로 있으면서 금기가 있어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제 두들레 아이들, 브리트니, 화이트 그리니. 이 아이가 뭐였더라? 아, 이름이 안 보이네. 아, 파키피덤, 파키피덤. 굉장히 통통한 아이였는데 여름에 잎장이 작아지더니 지금 이제 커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조금 묵은둥이 데려왔었는데요. 예, 지금 1년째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두들레야 노마. 요 아이가 곰팡이가 많이 껴가지고 제가 한번 약으로 예전에 한번 소독을 해줬어요. 그랬더니 분이 다 씻겨가지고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도 화이트 그린이 잎장이 커지고 있죠? 그리고 에둘리스, 작년 이맘때 외두 얼굴이 하나였던 아이 데리고 왔는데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져서 지금 잎장이 커졌어요. 이렇게 베란다 모습 이렇게 찍어봅니다. 휴일이라서 이때 찍지 않으면은 예쁜 모습을 못 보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에도 창들이 있죠. 핑크루비, 멀로, 뮤즐리, 그리고 꽃이 핀 우리, 아이고, 제가 높아서 의자를 딛고 올라갔더니 이렇게 꽃이 많이 폈어요. 아이고 예뻐라. 꽁의 비름, 꽁의 비름. 이렇게 순간 이름을 까먹는답니다. 예쁘게 꽃이 폈어요. 예, 수영이 예쁜 백봉, 그리고 캐시미어. 우리 집에서 제일 커요, 이 아이가. 휴일을 맞아서 이제 빨래도 해야 되는데 이 아이도 한번 촬영하고, 그리고 여기에 세탁기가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행복한 휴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